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디자인 너무 좋고 가성비까지 더 좋은 정말 가성비 넘치는 국산 중형 세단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누구나 아는 것처럼 잔고장과 누유업기로 유명한 차량이지만 정말 멋있는 디자인으로 많은 판매량을 달성했던 바로 삼성사의 SM6 2.0 RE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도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SM6 차량입니다. 이렇게 정말 멋진 디자인으로 가성비 내구성도 좋지만 잔고장과 누유업기로 유명한 차량이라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인데요. RE 등급 차량인 만큼 실내에는 고급스러운 마사지 시트 옵션까지 추가가 됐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편리함을 더해주는 S링크 옵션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짧은 주행거리 8만 킬로대를 유지하고 있는 이 SM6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999만원, 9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SM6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6 2.0 RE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등록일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5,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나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웅장한 멋스러움 더해주고 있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LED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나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rear 램프와 LED 비상등 옵션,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형 세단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당연히 잘 된 만큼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정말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바로 알 것 같은 차량인데요. 가성비 넘치는 금액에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내구성, 가성비, 많은 옵션들까지 누릴 수 있는 르노 삼성 SM6 차량입니다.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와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주행거리 85,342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핸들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블루투스 버튼과 트림 모니터 버튼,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음량 조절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는 핸들 열선 옵션과 우측으로 사이드미러 보시게 되면 후측방 감지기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스마트키 옵션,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 차량만의 장점인 세로 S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고급스러운 바로 운전석과 조수석 마사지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와 오토 스탑 자동 주차 시스템 옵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컨트롤러 옵션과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이렇게 RE 차량 풀옵션 차량인 만큼 고급 스피커, 보스 스피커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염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세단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송풍구와 뒤쪽 콘솔 박스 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삼성 SM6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6 2.0 RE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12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85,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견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999만원에 이 르노 삼성 SM6 차량 RE 등급 차량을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퍼펙트하고 옵션까지 좋고 가성비 내구성까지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999만원, 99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SM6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